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진호입니다. 오늘의 법문은 진리는 어디에나 있다, 이러한 법문인데요. 이 법문은 불교적이고 철학적이고 심리적 관점에서 매우 깊은 의미를 품고 있는 가르침입니다. 특히 불교에서는 진리는 어디에나 있다, 이 말은 불성, 연기, 법의 본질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단계별로 풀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진리는 특정 장소나 순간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절에 가야만, 또 어떤 경전을 펴야만, 또 수행자 곁에 있어야만 진리를 볼 수 있다는 생각은 편협한 좁은 생각입니다. 한 송이 꽃이나 흐르는 물, 고통받는 사람, 무심한 일상 속에도 진리는 담겨져 있습니다. 화엄경에 보면 일즉다, 다즉일 이러한 사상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하나 속에 모든 게 포함되어 있고 모든 곳에 하나가 다 들어있다 이건데요. 이것처럼 진리는 하나의 모습으로도 전체를 드러내고 전체 속에서도 하나로 드러난다는 뜻이 되겠죠. 두 번째, 불교에서는 모든 현상을 연기법으로 봅니다. 즉 모든 것은 원인과 조건에 따라 생겨나고 서로 관계를 맺으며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는 독립된 나는 없고 모든 존재가 서로 통해 존재하기 때문에 그 모든 현상 속에 진리의 흐름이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이 연기법 자체가 진리이기 때문에 어느 존재든 어느 순간이든 연기를 통하면 그 진리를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원각경이나 능엄경 같은 대승경전에서 다음과 같은 가르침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어떤 거냐 하면 일체유심조라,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 것이다. 이 말은 진리를 밖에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자기 마음 안에서 관조하라는 의미입니다. 즉 참된 진리는 외부에 있는 어떤 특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가 바라보는 마음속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선종의 가르침, 즉 즉심즉불, 내 마음이 곧 부처의 마음이다 라는 것과 연결되는 거죠. 네 번째, 선종에서도 진리는 어디에나 있다, 이러한 가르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길가의 돌에도 진리가 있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뭐냐 하면 길가의 돌멩이나 바람 부는 소리, 발걸음 하나하나에도 다 진리를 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모든 존재를 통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고정된 틀 없이 열린 눈, 혜안을 가지게 되면 어떤 상황에서도 진리를 배울 수 있고 법문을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 현대적으로는 어떻게 이 가르침을 해석할 수 있을까요? 진리는 어디에나 있다 이 말을 다음과 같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삶의 모든 경험이 스승이 될 수 있다 이거죠. 기쁨뿐만 아니라 고통, 상실, 외로움, 실수조차도 우리를 깨우치게 할 수 있다 이거죠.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무엇을 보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혜안, 즉 지혜의 눈으로 보면 진리는 순간순간 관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진리는 어디에나 있다 이 말은 단순히 이 낭만적인 그러한 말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불법의 핵심인 연기법, 불성, 공성 이러한 불교의 깊은 가르침이 압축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진리는 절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경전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깨달은 사람 옆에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앉아있는 이 자리, 또 마주하고 있는 이 사람, 그리고 떠오른 이 감정 속에 진리가 살아있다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법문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